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교통사고 좀 나서 후유증 때문에 약간 힘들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이거는 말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괜찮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안전빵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SK 승 그리고 우리카드 승으로 해봤습니다. 제가 SK 승을 건 이유는 혹시나 플러스 5.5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미룰 수가 없었거든요. 점수를 보니, 왜냐면 제가 그렇게 간 이유가 어저께 모비스가 삼성을 상대로 초반에는 26대 14로 지고 있다가 이제 2쿼터가 접어들면서 동점이 되고 끝내 15점 차로 벌어지면서 삼성이 진 게임으로 되었죠. 저는 이것을 보고 판단하기를 모비스가 SK 상대로 좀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번 경기에 최준용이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여러가지 약간의 논란 같은 것도 있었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심판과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우선 SK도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차피 모비스 상대로는 이길 것 같은 분위기였고, 모비스가 생각할 때는 삼성한테 이렇게 이겼으니 그래도 Day to day로 계속 그렇게 해도 그래도 느낌이 있기 때문에 모비스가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일부러 핸디 그런 것도 안 했고, 그리고 언어바도 걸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편안하게 승패로 하다 보니 우리 카드는 이길 줄 알았고 SK도 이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승패가 더 낫다 싶어서 오늘 두 경기 그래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오늘 느바 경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처음에 디트로이트와 애틀란타 경기는 최하위급 팀들이 하는 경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4연패, 5연패들이 경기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그런 게임은 보면 저는 애틀란타보다 디트로이트가 좀 낫다 싶습니다. 디트로이트가 또 홈이고, 이거는 디트로이트 애들이 그래도 뭐 열심히 다른 팀을 할 때도 열심히 해도 약간 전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졌지만, 애틀란타 상대로는 이 디트로이트가 좀 낫기 때문에 디트로이트 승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참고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워싱턴과 샬럿은 뭐 산 안토니오처럼 그런 팀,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걸면 치고 안 걸면 이기는 팀, 그런 팀이죠. 그지만 오늘은 제가 주력 픽으로 하나 걸었던 픽 중에 워싱턴을 걸었기 때문에 샬럿보다는 워싱턴이 훨 낫고, 저번 경기 할 때도 워싱턴이 저의 믿음을 역배, 그때 역배였죠. 역배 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그때는 espn.com 가서 프리뷰를 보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래도 워싱턴과 샬럿을 하기 때문에 워싱턴 이길 것 같은 분위기여서 워싱턴 승이 더 낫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시카고 불스와 마이애미가 하는데, 시카고 불스는 작년에 비해 그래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홈에서 할 때는 좀 홈발이 있어서 좀 원정 갈 때보다 홈발에서는 좀 낫다고 보나? 좀 그런 성향이 있어서 뭐 마이애미를 걸고는 싶은데 왠지 시카고 불스에서 역배가 터질 것 같은 분위기? 그래서 저는 처음에 마이애미 간다고 얘기했지만 마이애미 안 걸었고, 그리고 그거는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갔고, 그리고 레이커스는 제가 항상 말을 했지만 저는 주력 픽으로 무조건 이긴다라고 표시를 합니다. 근데 오클라호마 이 팀과 해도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원정이라 하지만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하고 그쪽으로 걸어놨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와 그리고 필라델피아 경기는 저는 그거는 이쪽도 샌안토니오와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샌안토니오 믿지는 않습니다. 저번에도 샌안토니오 또 졌죠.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무조건 메이저리그에 따져보면 볼티모어 올 시즌 볼티모어 똑같은 팀이라 생각합니다. 너무 못하고 가끔가다 한번 이기는 팀. 그 샌안토니오는 필라델피아한테는 안 된다 싶어서 또 필라델피아 또 홈에서 하는 거고 필라델피아를 잡았고요. 그리고 클리퍼스랑 휴스턴은 그거는 제가 패스를 했습니다. 휴스턴도 요새 최근에 잘 하고 있고, 클리퍼스도 약간 기복이 있지만 자기 홈에서는 무조건 이겨야 하는 뭐 그런 집중이 더 강한 팀이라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근데 저는 뭐 퍼센트를 따지보면 55대 45도 클리퍼스가 좀 낫다고 봅니다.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 제가 했던 내일 아침에 주력 픽을 필라델피아 승, 그리고 레이커스 승, 그리고 워싱턴 승으로 잡았습니다. 딱 세 가지만 하니까 2.7배 정도 나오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잘 참고하시고 조합 잘 하셔서 또 많은 샷 해서 하셔가지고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발 눌러주세요. 저 별로 별로 없어요. 제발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덕분에 계속 구독자가 한 명 한 명씩 늘어나서 또 46명, 총 46명이 되었습니다. 그 점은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